아르르르, 파도 소리가 철썩이는 망망대해 위, 낡았지만 튼튼한 해적선 바다의 포효호가 돛을 활짝 펼치고 나아가고 있었지. 갑판 위에는 으르렁 선장과 그의 거친 해적들이 분주히 움직였지만 그들의 시선은 언제나 작은 소녀 마샤와 그녀의 별난 친구들에게 닿아 있었어. 마샤는 빨간 두건을 쓰고 해적 모험을 꿈꾸는 듯 눈을 반짝였고 그녀의 곁에는 덩치 큰 갈색 곰, 재주꾼 원숭이, 재빠른 다람쥐, 토끼, 그리고 조그만 쥐까지 세상에 둘도 없는 특별한 동료들이 함께했지. "이봐, 마샤, 그 지도가 정말 맞는 거냐? 젠장, 이놈의 나침반은 자꾸만 동쪽을 가리키는군." 으르렁 선장이 덥수룩한 수염을 쓰다듬으며 투덜거렸어. 마샤는 지도를 펼쳐 보이며 환하게 웃었지. "물론이죠, 선장님. 이건 아주 오래된 한국의 역사 지도를 복원한 거예요. 전설에 따르면 신라 시대의 지혜가 숨겨진 고대 사원이 이 바다 어딘가에 있다고 해요." 그때 원숭이가 높은 돛대에 올라가 망원경으로 멀리 바다를 살폈어. "키키, 육지다! 육지라고, 선장님!" "뭐라고? 육지라고? 아르르르, 드디어 찾아냈군. 닻을 내려라, 이 녀석들아. 보물이 우리를 기다린다." 선장의 우렁찬 목소리에 해적선은 거대한 섬의 해안가에 닻을 내렸어. 배에서 내린 마샤와 동물 친구들, 그리고 으르렁 선장 일행은 울창한 숲속으로 발걸음을 옮겼어. 으르렁 선장은 지도를 보며 이마를 찌푸렸지만 마샤는 이상하게도 길을 잘 찾았지. "여기 같아요. 오래된 절의 기운이 느껴져요." 숲을 헤치고 나아가자 이끼 낀 돌담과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고대 한국 사원의 모습이 드러났어. 사방은 고요했고 오래된 불상의 눈빛은 신비로웠지. 사원 안으로 들어가자 곰이 으르렁거리며 길을 가로막는 덩굴을 치웠고 원숭이는 높은 처마 위로 날렵하게 올라가 숨겨진 문을 찾았어. 다람쥐는 바닥에 떨어진 고대 문양이 새겨진 돌 조각을 발견했고 토끼는 깡총거리며 숨겨진 통로를 찾아냈지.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쥐가 좁은 틈새로 쏙 들어가 잠겨있던 사당의 문을 열었어. "크흐흠, 이 녀석들 보물 찾는 데는 아주 유용하군." 으르렁 선장이 흐뭇하게 미소 지었어. 사당 안은 어둡고 고요했지만 중앙에는 신비로운 빛을 내는 오래된 나무 상자가 놓여 있었어. 으르렁 선장은 흥분하여 상자를 열 준비를 했지. 금은보화가 가득하겠지? 아르르르.
하지만 마샤가 먼저 상자에 손을 얹었어. 상자가 열리자 안에는 눈부신 보물 대신 정교하게 세공된 작은 백자 항아리와 낡은 두루마리 하나가 들어있었어. 선장은 실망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지만 마샤는 두루마리를 펼쳐 읽기 시작했어. 두루마리에는 고대 한국의 역사와 지혜로운 가르침, 그리고 평화를 기원하는 글귀가 적혀 있었지. 백자 항아리 안에는 마른 씨앗 몇 알이 들어 있었어. "이건 씨앗이에요. 평화와 번영을 상징하는 씨앗이라고 해요." 마샤의 목소리가 울렸어. 으르렁 선장은 두루마리를 물끄러미 바라보았어. "젠장, 금은보화는 아니지만 왠지 귀한 것 같군. 이봐, 마샤, 이 오래된 한국의 지혜가 진짜 보물일지도 모르겠군." 선장은 더 이상 투덜거리지 않았어. 마샤와 동물 친구들, 그리고 거친 해적들은 귀한 보물인 한국 역사의 지혜를 발견하고는 다시 바다의 포효호에 올랐지. 이번에는 그들의 가슴 속에 금은보화보다 더 값진 무언가가 자리 잡고 있었어. 그들은 새로운 목적을 가지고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향해 다시 돛을 올렸지. 아르르르!